내년도에 최저임금이 1.5%가 오른 8,720원으로 결정됐습니다. 최저임금위원회는 14일 새벽 정부세종청사에서 제9차 전원회의를 열고 내년도의 최저임금 수준 8,720원으로 의결했습니다. 내년도의 최저임금은 공익위원들의 제시한 안으로 표결에 붙여서 찬성 9표, 반대 7표로 채택되었습니다. 표결에는 사용자위원 7명과 공익위원 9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는 코로나19 사태에 따른 경제 위기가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이 직격탄을 맞은 만큼 이들이 고용을 유지할 수 있는 수준의 인상률을 고려한 결과라는 해석입니다. 노동부 장관은 다음 달 5일까지 내년도에 최저임금을 고시해야 합니다. 최저임금이 고시가 되면 내년 1월 1일부터 효력이 발생합니다. 그러나 내년도에 최저임금 고시를 앞두고 노사 양측은 최저임금안에 대해 이의를 제기할 수 있고 노동부 장관은 이의 제기에 이유가 있다고 인정이 되면 최저임금위에 재심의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한편 내년도의 최저임금은 코로나 영향으로 인해 역대 최저 인상률입니다. 경북신문TV 이지윤 기자였습니다.